야, 오른쪽 사운드. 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 보이진 않는데? 누가 있나? 사운드는 나는데 거기 뭐 있니? 어, 있다고 뜨긴 하네. 저기 뭐 있다. 오케이, 한 놈 컷. 저기, 아, 있긴 있네. 머리만 저렇게 쪽 나와가지고. 될까? 일단 뭐 쏘아보고 생각하자. 어, 된다. 역시 뭐든지 쏘아보고 생각하는 거야. 앞으로! 저 안에 한 명 있는데, 아, 혼자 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. 어, 모르겠다. 그냥 깡따고 믿고 들어가 봐야겠다. 어, 친구야, 같이 가게? 쟤하고 같이 들어가면 되겠다. 쟤 미끼로 사용해볼까? 여기 뭐 있니? 어이, 가라 미끼. 거기 있구나. 오케이, 나도 확인했어. 미끼 가라. 내가 여기로 가서 걔 처리할게. 버텨봐. 할 수 있어. 응? 잘 가. 어? 예? 에? 음, 저 뒤에 애들 다 모여있는 것 같은데. 어? 여기 앞. 한 이쯤? 좀 더 위로 쏘면 될라나? 근데 저 전차가 뭐지? 일단 한 요쯤? 어허. 안 되구나. 자주포인가? 포탑을 맞추면 좀 되게 됐는데 포탑이 아니쯤? 포탑은 맞췄는데, 아, 반대쪽 한 대 더. 고마워, 도와줘서. 아야, 어디야? 야, 여기, 여기 누구 있다. 아이, 여기? 그렇지. 아, 한 대 더 있다. 전면. 열두 시 방향 팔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? 한 여기 되고. 오케이, 발견. 한 몇쯤? 어, 얼추 맞긴 했네. 저기 한 명 더 있네. 한 이쯤? 그렇지. 너 눈이 없었다.
저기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? 천천히. 그럼 여기? 나이스! 오! 아까 걔가 있나? 어? 어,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? 아닌가? 아이고, 잠시만요. 이거 필요 없다고! 아. 여기? 나이스! 와, 이거 운 좋았다, 이거. 이 앞에 있는데 지금 내가 각이 너무 안 좋은데? 지금 나가면 내가 죽구나! 어이, 거기 도움이 필요해 보이구만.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? 어, 누구 있니? 어, 있다. 내가, 내가 처리해줄게. 어, 얘 여기 맞추면 안 되니까 여기! 미안. 미안. 조준을 잘못하고 있었어. 미안. 내가 전차를 제대로 안 보고 있었어. 미안. 어, 너, 너, 너 뭐니, 너 뭐니, 너 뭐니, 어디가, 어디가? 음, 좀 미안하네. 이 앞에 누가 있던 걸로 보였는데, 자, 저기 있다. 에이, 여기, 아, 후, 배질 뻔. 여기서 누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 누가 있니? 오! 뭐야? 얘 칸터 앞에 누가 있니? 뭘 보고 있니 너? 아하, 걔를 보고 있구나. 이렇게 쏘면 쟨 죽지요. 아, 그럼 나도 가보겠습니다. 어? 안돼, 우리 팀! 내가 복수해줄게. 야, 이게 안 죽네. 포 돌리네? 이 포 돌리는 게 빠를까? 내 장전이 빠를까? 어디 한번 해보자. 음, 내 장전이 빠르다. 이대로 거점 밀고 가야겠다. 거점도 먹고 있는 거야? 밀리고 있는 거야? 밀리고 있네. 응? 저건 뭐야? 색깔로 봤을 때 죽은 거 같고. 아닌가? 살았나? 일단 쏴보자. 살아있는 놈이었어? 쟨 저기서 뭘 하고 있던 걸까? 어? 팀이 앞에서 죽은 거 보니까 주변에 있다는 거 같고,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볼까? 저쪽에 있네. 대공전차 한 대하고 일반 기관전차 한 대. 그럼 여기를 쏘면은 둘 다 죽어요. 이게 일 타 이 피다.
누가 핵폭탄을 꺼냈네. 우리 팀은 아닌 것 같다. 졌네 이거. 에이 참. 죽음을 받아들인다. 빨리 와라. 빨리 터져라. 아휴. 뭔가 잘 되는 판 같은 건 환상이 마지막. 참 즐거웠, 즐겁게 했으면 됐어.